하이 큐.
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사탕수수. 사탕수수 뭔지 알지?
근데 냄새가 지금 좀 올라오는데 살짝 너 발냄새랑 비슷하지 않냐? <laughs> 인정?
내 발냄새인 줄 알았어. <laughs> 이거 냄새 뭐야? 냄새 맡아봐.
어? 으아, 그 시큼한 냄새. 시큼해.
자, 오늘은 대나무가 아니라 사탕수수 먹방을 할 건데요. 갑자기 뭔 사탕수수냐 <laughs> 하시겠는데, 이 ASMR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아주 극소수 계셔서 일단 조금만 더 해보려고요. <laughs> 조금만.
아무튼 오늘 이거를 저희가 또 소리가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판다 빙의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아씨. 요즘 그 이렇게 하잖아.
어디서 봤는데 그거? 안녕하세요.
이제 먹어? 먹어?
ASMR 하라고 씨.
<laughs> 깨지나?
일단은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깨지겠지? 오, 씨.
응?
하지마, 하지마, 씨. 귀 아파, 미친놈아.
깨질 것 같은데?
사실 맛있을 것 같아. 지금 나 약간 목마르거든? 이걸
야, 다 이러게?
이렇게. 내가 먼저 뜯을게. 이제 이거 나왔거든.
결대로 먹어야지, 바보야. 아니, 옆에서 보면 이제 괴물이 그냥 뭐 씹어먹는 건 못 보겠어. 맛있어?
진짜 괜찮아.
진짜로?
달아. 이거 같아야 돼. 진짜 못 먹겠어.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냄새가 시큼한 냄새거든요.
아, 진짜?
유난히 싫어. 제일 싫어. 진짜 너무 싫어하는 냄새야.
아, 진짜?
아, 뭐야, 왜 여기 냄새 맡지? <laughs>
한번 먹어볼까요?
아, 나부터 먹어볼까?
아, 그냥이 먼저. <laughs> 아, 옆에 팬더 같아 진짜로. 잘 먹힌다. 형 잘한다. 오, 저런 추러스 같아. 오, 맛있어 보여.
먹어볼게요.
맛있겠다. 어때?
난 괜찮아.
괜찮아?
응, 난 괜찮아. 맛이 있어.
나 먹이 가려고 그런 거지.
응, 응.
진짜 맛있어? 앞에 <laughs> 되게 야성미 있다 형 지금.
난 괜찮아.
그쵸?
응.
원시인 같아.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냐?
아이고, 이게 뭐야?
개웃기네 진짜. 오케이 오케이. 그걸 이제 먹어.
자,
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.
아, 나 저거 못 먹겠어.
왜? 달지 않냐?
아니, 진짜 이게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? 응.
그 여기에 있는 달달한 걸 먹는 것 같은데?
아, 나는 이게 우선 식감이 어떤 느낌이냐면 수건 알지?
응.
그 젖은 수건을 입으로 무는 것 같은데?
비슷한 것 같아 난.
응. <laughs> 못 삼키겠어, 진짜.
근데 난 먹을만한데? 왜?
야, 근데 이거 꼭 네 명이서 찍어야 되냐? 한 명 그냥 나랑 교체하면 안 되냐?
왜? 아예 못하겠어?
썩었을 수도 있으니까 다른 거 먹어봐.
썩었을 수도 있지. 아,
오, 반 버리고 반.
이거 먹어볼까?
<laughs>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때?
와,
맛있지? 괜찮지?
먹어도 되겠네?
판다는 먹는다니까.
이거 진짜 맛있는데?
그지?
맛있는데? 어떤 맛이라 해야지? 영진이 아까 말했는데 사과즙 맛 나네.
엥?
진짜 사과즙 맛 나.
너 사과 안 먹어봤냐?
<laughs> 진짜 사과즙 맛 나, 진짜.
그러면 내가 이거 큰 거 있거든?
응,
진짜 제일 큰 거거든? 이거 한번 까볼게 일단.
응.
야, 왜 이렇게 잘해? 우와.
와, 개잘 깐다.
그럼 먹어볼게. 손 반대. 근데 그렇게 먹으면 사람들이 뭐가 보여? 뭘 보여주던가. 너 이렇게 먹는데?
아, 그래?
반대로 하라고 손이 씨.
아, 근데 난 진짜 달다. 이거 쭉 짜가지고 액체만 먹어보고 싶어. 소리 잘 나게.
우와, 고급 스킬을. <laughs>
이거 궁금한 게 어떻게 옛날 사람은 이걸 먹을 생각을 했을까? 이거 무조건 나무 아니냐 생긴 거?
동물들이 먹으니까 먹었나?
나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.
우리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거기 파가지고 옳지. 소리 소리 소리.
아, 나 못 먹겠어.
와, 이거 다 먹었네. 와, 뭐 배부르다.
아, 이거 빨리 나가겠네. 죽창 아니에요?
아, 이거 진짜 사람 죽일 수도 있겠. 어. 아, 맛있어.
와, 진짜 짐승이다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. 여기까지 하자. 자, 오늘 저희가 사탕수수 먹방을 해봤는데 어때요?
네. 이거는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합니다. 자주는 아니고요.
왜 팬더가 먹는 줄 알겠어요. <laughs> 사람이 먹는 건 좀 힘든 것 같고 색다른 경험이에요. 친구들이 한 번씩 먹어보면은 그 모습이 너무 웃길 것 같아.
맞아요. 근데 잘 보이고 싶은 여성에게는 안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.
어땠어? 일단
근데 이거 진짜 새로운 경험이었어. 이거 진짜로 이게 좋은 게 호신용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 내가 좀 이렇게 못 먹을 줄 몰랐는데 비린 거를 좀 못 먹는 것 같아. 비리진 않는데 느낌이 이상했어. 그래가지고 거부감이 좀 들었던 것 같아 나는.
난 좀 비위가 센 편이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 그래도.
봐봐.
그러면 다음에 좀 난 두리안도 괜찮은 것 같아.
아이, 두리안 한번 먹어봐.
그러면 잘 자요.
자, 그럼 또 저희가 해줬으면 하면은 ASMR 먹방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해볼게요. 근데 뭔가 이거는 먹방이랑 ASMR 한 게 아니라 운동을 한 것 같아.
<laughs> 노동인.
여기까지 할게요.
안녕.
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해.
아, 잠깐만.
장갑 하나만.
아, 좀 멋있어 보이고 싶었는데. NG, NG.
천천히 좀 껴라. 손 뚱뚱해갖고 안 들어가노.
아니, 없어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? 그냥 그렇게 먹어?